문화가 산책입니다. 이 봄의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다채로운 음악 공연이 경남 지역 음악 팬들을 찾아갑니다. 이은민 아나운서가 소개합니다.
일본 뉴에이지 음악 그룹 어쿠스틱 카페 내한 공연이 내일 저녁 7시 창원 3.15 아트센터 대극장에서 막을 올립니다. 이번 공연은 어쿠스틱 카페의 대표곡을 비롯해 봄의 서정을 느낄 수 있는 팝과 클래식, 우리 가곡까지 다채로운 레퍼토리로 꾸며집니다. 경남도민예술단 창원국악관현악단의 순회 공연이 내일 오후 5시 양산 워터파크에서 펼쳐집니다. 양산예술제를 맞아 선보이는 이번 공연에서는 우리나라 각 지역의 아리랑과 대표 민요 연주, 바이올리니스트 유진박의 특별 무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왈츠의 황제로 불리는 작곡가 요한 스트라우스 2세의 왈츠곡을 중심으로 봄이 움트는 밝고 경쾌한 선율을 오케스트라 협연으로 선사합니다. 김해 시립청소년교향악단의 2016 신춘음악회가 오는 30일 저녁 7시 김해 문화의 전당 마루홀에서 열립니다. 지금까지 문화가 산책이었습니다.